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볍게 그려볼 수 있는 토끼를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갈색 물감으로 베이스 기본 생김새를 다 채워서 그려주고 그 위에 물감을 조금씩 얹어서 묘사도 해주고 눈도 그려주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투명한 느낌의 수채화는 아니죠, 느낌이. 이거는 과슈 물감이라는 건데 홀베인 제품입니다. 홀베인 제품이 조금 색감이 아무리 계속 계속 물감을 얹어도 안 탁해지고 맑게 예쁜 색깔을 내는 걸로 저는 그렇게 해서 홀베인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이번에 좋은 기회가 생겨서 제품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귀여운 토끼를 한번 그려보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아크릴 물감으로 쓰는 것처럼 물감을 좀 물 적게 하고 물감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이렇게 얹는 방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크릴을 쓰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나 수채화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 물 조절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과슈 물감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끼 귀 쪽에 있는 털 묘사를 하고 있는데 이때 붓끝으로만 그림을 그리시는 게 좋아요. 털은 얇기 때문에 붓끝 쪽이 얇죠? 그래서 그 붓끝으로만 가볍게 왼쪽 오른쪽 방향을 잘 관찰해서 얇게 가볍게 보이게 묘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코나 입 주변에도 털이 다 있고 눈 주변에도 털이 있는데, 보면 이제 얼굴 중심에서 왼쪽 눈 쪽은 왼쪽 눈 바깥으로 나가게 털 묘사를 해주고, 오른쪽 눈은 오른쪽 눈 바깥 방향으로 털 묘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쉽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털 방향을 잡아주시면 자연스럽게 털 묘사가 됩니다. 보통 앞쪽이 조금 밝고 바깥으로 갈수록 조금 어둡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털 방향도 앞에서 밑으로, 앞에서 위로, 또 이제 앞부분은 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랑 눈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은 왼쪽 방향 바깥으로, 오른쪽은 오른쪽 방향 바깥으로, 지금 귀나 얼굴, 몸통 다 포함해서 방향을 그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털 같은 거 그릴 때는 사진을 조금 관찰을 조금 더 해본 다음에 그리시면 털 방향이 좀 자연스럽게 결과물이 나오게 돼요.
귀도 귀 속 쪽이 조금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어두운 색으로 귀 안쪽이 들어가 보이게 묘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생기 있고 촉촉한 눈을 위해서 하이라이트 부분을 찍어줬습니다. 완전 그냥 흰색으로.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귀여운 느낌을 위해서 볼 쪽에 볼터치도 저는 조금 넣어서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완성됐고 감사합니다.